안녕하세요. 저는 청담동 뷰티파라다이스 엠제이피부과의 대표원장 김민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청담동 뷰티파라다이스 엠제이피부과 원장 이병두입니다.
원장님, 어느덧 또 봄이 오는 기운 혹시 느껴지시나요?
네. 맞아요. 사실 요즘 저희 병원이 항상 계속 바쁘다 보니까 봄이 오는 걸 어떻게 느끼냐면요. 저는 이제 웨딩 피부 케어 하시는 고객님들이 정말 많이 이제 오시기 시작하시거든요.
음, 맞아, 맞아.
그 시기를 이제 지금 또 다시 느끼고 있습니다.
맞아요. 저도 진짜 공감합니다. 최근에는 예비 신부님들이 예비 신랑님 시술까지 많이 물어보기도 하시고요. 같이 예약해서 커플로 방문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시술 매니아 이병도 <laughs> 원장님과 함께 예비 신랑을 위한 피부과 시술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직 결혼은 안 했지만 제가 저희 엠제이피부과의 남성들이 받으실 수 있는 피부 시술 관리는 사실 다 받아봤거든요.
아, 네, 안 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본식 때 지금의 나와 다른 사람이 신랑 입장을 하게 될 겁니다.
오! 우리 통상적으로 결혼식 준비한 육 개월 전부터 하시기 시작을 하거든요.
네.
모르시죠? <laughs> 보통 육 개월 전부터 합니다.
아, 네.
육 개월 전부터 관리 시작하신다면 이 시간을 투자하신 만큼 디테일하게 피부 관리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만족도 또한 차원이 달라지거든요.
네, 맞아요, 원장님. 근데 제가 남자 입장으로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음.
저도 이제 피부 관리의 중요성을 사실 모를 때는 이제 그렇게 피부 관리 기간을 오래 둬야 된다는 생각은 사실 못했거든요.
그쵸, 육 개월이나.
그래서 본식 얼마 앞두고서 부랴부랴 준비하시게 되는 예비 신랑분들이 사실 더 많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본식 전 최대 육 개월 전부터 최소 벼락치기 일주일 전까지 기간별로 나눠서 시간 여유를 많이 두셨을 때 어디까지 효과 보실 수 있는지, 정말 시간이 없다, 그래도 이 부분은 확실하게 효과 볼 수 있다 하는 시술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육 개월 전 추천하는 예비 신랑의 피부 시술은요, 레이저 제모, 울쎄라, 써마지, 스킨부스터입니다. 본식 때는 신랑님들도 메이크업 당연히 받으시잖아요. 이 신랑 메이크업 또한 신부 메이크업 못지않게 정말 디테일한 부분까지 잘해주시거든요. 하지만 남성분들 중에 오후만 돼도 수염이 거뭇거뭇하게 <laughs> 정말 새까맣게 올라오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맞아요.
이렇게 되면 아무리 메이크업을 잘 했다 하더라도 사실 깔끔한 인상과는 조금 멀어 보이기도 하고 좀 피곤해 보이는 인상으로 보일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그 메이크업 하면 또 수염 라인에 이게 다 파운데이션 다 끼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되게 티나서 별로 안 좋아 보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수염 관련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요. 이 면도 트러블이 이게 사실 또 언제 날지 모르거든요. 그리고 이 본식 당일에는 이제 면도 트러블이 나지 않도록 특히 주의하시는 게 굉장히 좋은데, 이게 트러블이 나서 컨실러로 가린다고 하더라도 울긋불긋 굉장히 심하게 도드라지거나 염증이 나면 그 부위가 티가 날 수밖에 없고 본인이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근데 특히 본식 준비하시면서 이것저것 준비하시느라 바쁘시고 면역력 떨어지면 트러블이 더 잘 일어나게 되는데, 이제 본식 당일날 트러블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레이저 제모 정도는 받으시는 게 좋기 때문에 저는 꼭 추천해 드립니다.
네, 레이저 제모는 통상적으로 한 달 기준 최소 한 달에 한 번씩 한 다섯 번은 받아야 시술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육 개월 전에 미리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제 레이저 제모하면서 본격적으로 남성만의 매력, 남자의 생명이라고 부르는 턱선 관리, 그리고 전체적인 윤곽 관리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볼까요?
제가 남성분들 <laughs> 윤곽 관리 중요성 항상 정말 이제 너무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맞아요. 매니아.
그 어느 때보다 예비 신랑님들의 이제 윤곽 라인이 제일 중요한 이유가 턱시도를 입으실 거잖아요.
음, 음.
턱시도랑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 대부분 이제 이마를 이제 드러내는 스타일이세요.
맞아요.
그럼 이때 이마에서 목선까지 굉장히 이제 남성미 넘치는 라인이 뚜렷하게 살아야 이제 신뢰도가 올라가는 인상이 되기 때문인데요.
음.
저희가 이제 나이가 들면 얼굴에 살이 별로 없는 편인 분들도 탄력이 같이 처지기 때문에 이렇게 살이 내려오면서도 하관 쪽에 이제 지방이 고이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턱선이 이제 뭉툭해지고 둥그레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제 남성의 경우는 이제 날렵했던 턱선이 사라지게 되면서 인상이 되게 둔해 보이거나 답답해 보이는 인상으로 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위에 울쎄라 시술로 불필요하게 쌓인 지방층은 태워주고 근막층은 이제 tightening 시켜서 전체적으로 이제 하관이 되게 슬림하고 날렵하게 올라오는 리프팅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 턱선뿐만이 아니라 이 팔자주름 위에 있는 살이라든지 광대 밑에 살들이 이제 처지면서 전체적으로 얼굴 면적이 넓어 보이게 되었던 부분들도 탄력 있는 라인으로 개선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울쎄라 받으시는 남성분들께 거의 대부분 추가로 제가 꼭 추천드리는 시술이 있습니다. 바로 사각턱 보톡스인데요. 사실 이 효과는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어, 그럼요.
일반적인 분 다 아실 텐데요. 이 하관 라인을 날렵하게 개선해 주는데 정말 큰 효과를 주는 정말 간단한 시술입니다. 남성분들은 대부분 여기 저작근이 좀 비대한 편이거든요. 원장님 없잖아요.
맞아서 없습니다.
<laughs> 여기에 우리는 매일 씻고 말하고 하니까 이 근육이 계속 운동을 하기 때문에 더 더 더 더 커지는 건데요. 이 사각턱 보톡스 시술은요, 비대하게 커진 사각턱 근육을 보톡스가 마비시켜서 이 근육을 점점점 퇴화시키는 원리입니다. 근육 크기가 작아지니까 전체적으로 부피가 확 줄어들면서 여기에 울쎄라 효과까지 나타나면 이 피부 리프팅 효과까지 동시에 볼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이 울쎄라 보톡스 둘 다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지나야 시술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보통 육 개월 전부터 미리 해보시고 경과를 보면서 나에게 혹시라도 더 필요한 시술이 있는지 추가를 해서 받는 것이 만족도를 가지실 수 있는 선택입니다. 자, 다시 울쎄라 얘기로 돌아가 볼게요. 울쎄라는 이 윤곽 라인만 잡는 것에서 끝나는 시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로 우리 병도원님이 좋아하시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이울세라.
<laughs>
아이울세라는요, 이 눈가까지 이제 개선해 주면서 훨씬 더 젊어 보이고 세련된 인상을 만드실 수 있어요. 저희가 나이가 들면 이제 구조적으로 눈 밑에 지방이 소실이 되기도 하고 눈 밑에 근막에도 이제 노화가 찾아오면서 힘이 약해지거든요. 근막이 잡아있던 지방이 내려오게 되면서 눈밑이 굉장히 울퉁불퉁한 모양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 굴곡으로 인해서 다크서클도 심화되는 현상을 만들게 되죠. 이 현상을 이제 아이울세라로 개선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제 아이백에 불필요한 지방은 태워주고 근막을 또 tightening 시켜주면서 굉장히 탄탄한 눈매로 되달려주는 시술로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눈가 옆에 그리고 눈썹 위쪽으로 아이울세라 시술을 진행을 하게 되면 탄력이 올라가면서 눈매가 훨씬 더 또렷해 보이는 효과로 개선이 되기 때문에 울세라로 전체적인 라인을 개선해 주면서 눈매까지 잡아주셨다면 민주 원장님께서 항상 또 강조하시는 부분, 피부 결, 이제 피부 결을 관리해 줄 차례입니다.
네, 제가 남성 고객님이랑 상담할 때 어, 남자는 피부 두꺼우니까 따로 피부 결은 관리할 필요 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요. 아닙니다. 오해십니다. 여러분, 남성분들 중에 보시면 나비존에 울퉁불퉁 모공 넓으신 분들도 되게 많고요. 여기 이마 미간의 표정주름이 되게 깊은 분들 많으시거든요. 이런 노화 증상들이 전체적으로 나이 들어 보이게 하고 피곤해 보이는 인상에 정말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다시 피부에 탄탄하게 재생력을 돌려주면서 피부 결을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써마지 시술을 추천드립니다. 즉, 울쎄라 써마지 조합, 울써마지를 같이 하시는 게 예비신랑님 피부 시술에서 인상을 가장 확 바꿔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써마지는요, 진피층에 집중적으로 열 응고점을 만들어주는 고주파 시술인데요. 이 늘어진 모공을 tightening 시켜주는데 효과가 좋고요. 전체적으로 피부 탄력을 개선시켜줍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나비존 중심으로 미세주름 잘 잡히는 부분, 입가, 팔자주름, 전체적인 하관의 탄력, 그리고 이마. 이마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남성분들은 이마 관리가 진짜 필수인 것 같아요.
맞아요.
젊으신 분들에도 유독 이마에만 주름이 진짜 많은 분들 진짜 많잖아요.
맞아요.
음.
이거는 진짜 나이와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음, 음.
표정 때문에 생기는 거기 때문에 특히 이제 남성분들, 저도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데 할 때 어쩔 수 없이 힘을 굉장히 주면서 이제 이마 찡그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맞아요. 음. 음. 우. 음, 에, 에, 하는구나. 음.
습관적으로 인상 많이 찡그리시는 분들의 경우는 이마 주름이 아무래도 많이 그리고 굉장히 빨리 잡히시는 편이기도 하고요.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희 본식 들어갈 때 대부분 이제 이마를 드러내는 헤어스타일을 하시게 되잖아요.
음.
자신 있게 이마를 드러내시려면 써마지로 피부를 굉장히 탄탄하게 만들어서 탄력을 잡아준 뒤에 인상 쓸 때마다 접히는 주름은 이제 보톡스로 어, 시술을 하셔서 움직이지 않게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보톡스. 맞아요. 여기서 보톡스는 반드시 적당한 양과 적당한 위치에 주입을 해야 어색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표정은 유지되면서 주름 개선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자, 이제 본식 육 개월 전 추천하는 시술 중 마지막은요, 바로 스킨 부스터입니다. 피부 되게 좋은 사람 보면 맨 얼굴에도 광이 난다라는 표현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이 궁극적으로 그런 효과를 줄 수 있는 시술이 바로 스킨 부스터인데요. 집에서 바르는 로션이나 크림이 도달할 수 없는 피부 깊은 층에 좋은 성분을 직접 넣어주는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커스텀 스킨 부스터도 우리 병도 원장님 <laughs> 정말 좋아하시잖아요.
제가 뭔들 안 좋아하겠습니까만 제가 커스텀 스킨 부스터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 부위별로 정말 필요한 스킨 부스터를 다 따로따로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인데요.
그러니까 뭔들 안 좋아하겠네요. 음.
예를 들면 제가 눈 밑에 잔주름이 좀 많은 편이다 라고 하면 이제 연어의 피엔 성분으로 피부의 이제 근본적인 재생력을 좀 리모델링하는 성분인 아이리주란을, 여드름이나 뭐 홍조, 트러블 자국 이런 게 고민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줄기세포 배양액 성분으로 손상된 피부세포를 재생시켜주고 피부 염증에 진정 효과가 굉장히 탁월한 엑소좀을, 얼굴에 이제 칙칙한 피부 톤이 고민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고농축 히알루론산으로 이제 피부 톤을 개선해주는 볼빛 주사, 이제 이런 식으로 제 피부의 진피층에 필요한 성분들을 부위별로 나누어서 따로따로 시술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디테일한 효과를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맞습니다. 이 스킨부스터 시술은 진피층에서 근본적인 재생이 일어나는데 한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걸리고요. 내 피부 상태에 따라 주기적으로 추가 시술을 해야 촉촉하고 매끄러운 피부결이 완성되기 때문에 본식 전에 관리받으실 시간이 많을 경우에 꼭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본식 육 개월 전에 예비신랑 추천 피부 시술 여기까지인데요. 본식 삼 개월 전은요. 그래서 삼 개월 전이시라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울써마지 받으시면서 사각턱 보톡스, 이마 보톡스까지 시술 받으시면 윤곽 형태도 뚜렷하게 잡히고 매끈한 이마까지 되는 효과를 충분히 느끼실 수 있으니까 하루라도 빨리 피부과에 내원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본식 일 개월.
어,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정말 가까이 다가왔죠.
음. <laughs>
일 개월 전에는 어떤 시술을 받아야 될까요? 이제 원장님 울써마지 못 받으면 윤곽 라인 다 포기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아직 희망이 있으십니다.
아닙니다. 맞아요. 요즘 병도 원장님이 엄청 좋아하시는 그 <laughs> 티타늄입니다. 티타늄에 빠진 이유 설명해 주시죠.
제가 또 티타늄에 <laughs> 푹 빠진 이유가, 제가 원래는 울써마지 매니아잖아요. 사실 제가 매니아인 이유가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다 자연스럽지만 굉장히 강력하게 드러나는 효과에 정말 자신감이 쫙 올라가는 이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좋아하는 건데, 이 티타늄 레이저는 사실 시술 직후 그 자리에서 좀 제 윤곽 라인이 이제 개선이 된다는 느낌이 든다고 할까요?
맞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사실 본식이 한 달밖에 안 남으셨다고 해도 희망이 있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맞습니다. 이 티타늄은요, 기존 스마스층의 에너지를 조사해서 라인을 리프팅한 효과를 내던 울쎄라, 그리고 진피층의 조사에서 모공 tightening, 톤 개선, 피부 결 개선 효과를 내던 써마지, 이 효과를 모두 시현하는 일명 올인원 리프팅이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시술 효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난다는 장점이 있다 보니까 중요한 촬영 앞두고 있는 이제 연예인분들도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본식 얼마 안 남은 예비 신랑님들께도 제가 꼭 추천드리는 시술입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생각하는 티타늄 리프팅의 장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음.
앞에서 남성분들 피부 관리할 때 가장 먼저 말했던 부분이 레이저 제모잖아요.
음.
이 티타늄 리프팅에는 레이저 제모 효과도 같이 나타나는 게 있거든요.
음.
그래서 윤곽 라인, 피부 결 개선을 받으시는 것과 동시에 레이저 제모 효과도 같이 있기 때문에 본식 남은 일정은 되게 촉박하고 한 번에 여러 가지 효과를 받고 싶은 분들이라면 티타늄 리프팅 꼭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달 전이라면요, 엠제이 듀얼핏 스킨부스터 시술을 꼭 같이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엠제이 듀얼핏 스킨부스터는요, 저희 보톡스계에서 안정성이 가장 좋기로 유명한 엘러간 보톡스를 모공 근육에 시술을 하는 원리거든요. 보톡스로 인해서 모공 근육이 tightening해지면서 피부 결이 눈에 띄게 매끄러워지고요. 여기에 고농축 히알루론산 스킨부스터인 주비덤 볼라이트 시술이 동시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진피층에 히알루론산이 가득 채워지기 때문에 굉장히 탱탱하면서 환한 피부톤으로 개선이 되게 됩니다. 이 시술은 한 달 전에 받아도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티타늄 시술과 함께 받으시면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강력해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
원장님, 자, 이제 내 결혼식이 한 일주일 남았어요.
네! 어, 네. 음.
본식까지 정말 딱 일주일 남았는데 나 뭐라도 해야 되는데, 아, 그냥 이제 와서 뭐 하지 말고 그냥 차라리 아무것도 하지 말까? 라는 분들에게 뭘 추천하시겠습니까?
그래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있습니다. 제가 시술 경험을 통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꼭 믿으셔도 되고요.
자, 그렇다면 일주일 전 벼락치기 피부 시술 뭘까요?
아, 저요?
네.
저는 티타늄이랑 <laughs> 인텐스 울트라 케어입니다. 티타늄 레이저는 시술 직후에 효과가 바로 나타나잖아요. 당연히 시술 일주일 전에도 효과를 보실 수 있겠죠. 이제 티타늄 리프팅이랑 인텐스 울트라 같이 한번 받아보신 후에 신랑분 메이크업 하시면 화장이 진짜 소위 잘 먹기 때문에 <laughs> 정말 자연스러우면서도 깔끔한 이미지의 신랑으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예비 신랑이 본식 전에 꼭 받으면 좋은 시술 조합에 대해서 기간별로 설명드렸는데요. 평소에 피부과 시술 안 받으시다가 예식 앞두고 갑자기 관리에 신경 쓰시는 분들이라면 피부과 시술에 대한 종류도 너무 많고 가격도 천차만별이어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어디에 알아봐야 될지 이런 혼란이 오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네, 저희가 그래서 그 마음을 헤아리면서 또 준비한 하나의 서비스가 있습니다.
아, 뭐죠?
청첩장 사진을 저희 엠제이 피부과에 카톡으로 전송을 해주시면 피부 진단 커스텀 웨딩 패키지 컨설팅 서비스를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이 서비스로 현재 내 피부 상태와 나에게 필요한 웨딩 패키지 프로그램 정보를 미리 확인을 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모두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